흑룡, 힘. 돌았냐, 용새끼야?
니 처음부터 진대감 치러 갈 생각 없었구만. 나 홍대에서 떨궈줘.
저려? 뒤통수나 안 치면 다행이지. 지금도 시간 끄는 거밖에 더 돼? 이 꼬라지로 만들어놓고 코빼기도 안 보이네. 진짜? 그러면 여름이니까 복순이 새 원피스도 사줘. 아, 따라오지 마, 실자 영화는. 우리끼리 밥도 먹고 놀고 싶은 건데. 아빠라고 해야 돼. 아빠!
내 모든 걸 걸고 지키려 한다. 그러니 더 이상 혼자 있으지 말거라. 흑룡도 진의 힘 일부인데 진의 의지가 없었을까요? 인간을 죽이고자 생각했으니 흑룡이 움직인 거겠죠. 흑룡 제거든 배우 제거든 니들끼리 해. 난 씨발 절대 안 도와줄 거니까 문이나 열어! 진의 몸을 가장 원하는 건 진일 테니까요. 그러니 진대감을 잡아다 실토할 때까지 주리를 트는 게 어떨까요? 어머, 좋은 시간 방해해서 미안해. 손이 미끄러졌네. 계획에 지장 없도록 지금은 인간들의 눈에 띄지 않게 은밀히 움직여주세요. 아, 옷이 다 타버렸잖아. 나한테 불로 덤비다니 제정신이야? 신들의 몸은 인간으로 태어난다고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잘 봤다며 아주 흥미로운 기억이 있군. 그런 놈이 원숭이한테 처맞고 다녔냐? 그럼 순수 실력 차이구만. 천무 육신에 깃든 것에 대해 알고 있는 건 그게 전부냐? 더 이상 알 거 없습니다. 그 혼의 본질이 무엇이든 그저 이치에 어긋난 존재입니다. 그걸 바로잡는 것 또한 저희의 일이지요.
말하면 줄 거야? 너가 갖고 싶어.
용진이는 인간이에요.
아니요, 너만 다칩니다.
대단한 귀책이라도 떠올렸나 싶더니 정경답게 일자무식하도다.
우리와 달리 지지는 오행의 힘을 모두 다뤄 모든 힘에 대응이 되는 자들이다. 그중 지지신 자의 신기는 특히 성가시다.
갑진년 정묘월 병술일 생일 축하한다. 내 자손아. 그래, 못 이겨. 못 이기는 게 당연하지. 3대1이니까. 근데 내가 유리해. 너희 날 죽이지 않고 데려가는 게 목적이고 난 지금부터 죽을 각오로 도망다닐 거니까.
아직도 손이 떨리네. 이제 재단 몸이 아니라선가?
수련 부족. 몸과의 균형이 어긋나니 네 실력도 불안정해진 거지.
젖밥세례 첫 터준 거 봐라. 맞아요. 용진이가 악기라면 저의 이 장비들이 아주 시도 때도 없이 반응했을 겁니다. 회개하다니. 회개한 건 천무죠. 수천 년 봉인되어 계셨다니 이해는 하겠다만 정말 촌스러워지셨네요. 천도에서 멋을 선도하시는 분이셨는데. 오랜만이야, 배먼니. 천정이랑 놀았다며? 나랑도 놀자.